안녕하세요, 마카다입니다. 오늘은 여기 저 시골에 예쁜 카페가 하나 있어 가지고 거기 지금 놀러 왔습니다. 비가 지금 태풍 때문에 비가 지금 간간히 내리고 지금 그러거든요. 바람도 지금 좀 불고 지금 그러십니다. 전에 여기 저 한번 와봤었는데 경치가 그 주변에 경치도 좋을 뿐더러 카페가 너무 저 이쁘게 정성스럽게 꾸며놔 가지고 오늘 비도 오고 해가지고 다시 지금 한번 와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요 사장님이 전부 하나하나 전부 다 작업해 가지고 이쁘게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네. 예, 이거는 저 중간에 이런 냇가 계곡물도 이렇게 흐르고 있고 이뻐요. 예, 중간에 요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길인데 요 사이사이에 전부 요 맷돌 있죠. 맷돌 요런 것도 사장님이 전부 전국 다니면서 다 구해가지고 이렇게 또 예쁘게 다 꾸며 놓으셨습니다. 요게 저 카페입니다. 카페. 안에 들어가가 이따 들어가겠지만은 이따 들어가 보시면은 안에도 저 억수로 이뻐요. 이 마당에 이 뭐고 거위도 키우시고 그러십니다. 아, 이거는 저 절구인가? 단지가 절구가 잘 모르겠네. 단지 걷기다 단지 모이네. 예, 요렇게 지금 조경을 이쁘게 요 손수에 다 꾸며 놔십니다. 요 마당에는 이 잔디가 요래 깔려가 있고, 이것도 항아리네. 항아리가 진짜 이쁘네.
예, 여기는 저 주로 보니까 그 사진 찍는 공간입니다. 이 천사 날개 이렇게 달아놔 가지고 이 사진 찍도록 이렇게 포토존을 이래 또 만들어 놨습니다. <laughs> 이 나무에 보니까 이쁜 익살스러운 얼굴들이 많네요. 귀엽습니다. 기대지 마세요. <laughs> 예, 요걸 배경 삼아가 사진 찍어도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기대면 큰일 납니다. 뒤로 계곡으로 떨어져요. 요 뒤에는 요 깨끗한 저 냇가 계곡물이 요래 흐르고 있거든요. 아, 좋다. 꼭 무슨 저 느낌이 산장 그런 숲속의 산장에 놀러 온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게 그렇게 맛이 있더라고. 예, 예. 옛날 빙수. 근데 달지도 않으면서 맛있어가지고 맛있게 먹었었는데.
카페라떼 한 잔 드십시오. 아, 이거 뭐라고? 야, 이거 팥빙수가 희한하네.
실타래 빙수래. 빙수 기계들이 좋아져가지고.
이거 요것도. 팥이랑 이거.
야, 이거 이런 팥빙수는 또 처음 먹어보네. 이거 옛날에 그냥 얼음에 막 깔아갖고 그냥.
그렇지. 옛날 빙수야.
눈꽃 빙수가 나오더니 그 윗버전이래.
그 윗버전이래.
<laughs>
이거 저 새로 나온 팥빙수랍니다. 갈았는 게 특이합니다, 이게.
실타래 팥빙수.
실타래 팥빙수랍니다. 저는 하여튼 이런 팥빙수는 처음 먹어봅니다.
맛이 어때?
영 부드럽다.
우유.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이게 재료가 우유가 이게 이래 되니까 억수로 부드럽네.
우유, 우유 실타래, 그다음에 녹차 실타래도 있고, 초코로도 하고, 메론으로도 하고, 망고로도 하고.
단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초 이런 거 좋아하겠네.
음,
아니 근데 빙수를 먹는데 와 자꾸 막걸리 생각이 나.
막걸리는 아까도 한 잔 먹었으면
진짜 부드럽다.
음. 우유로다가, 이게,
사장님, 막걸리도 갖다 부으면 빙수 돼요? 막걸리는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음, 이거 그러면 우유를 얼려서 가는 건가?
이게 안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얼어져가 갈리는 긴가.
음,
아니 이게 우유를 부으면서 갈려지는 거야.
물어보면 되지. 음,
그 일산에 가서 먹었던 그 팥빙수도 아주 맛있게 먹었거든.
음,
그래서 이번에 가면은 거기 가서 이제 팥빙수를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갔어.
괜찮다. 일단 먹는 식감이.
어, 그래요. 옛날,
그러니까 옛날 거는 무조건 얼음 막 질질 갈아가지고 그 뽀독뽀독 거리고 그랬는데, 이 세상이 이제 점점 좋은 게 자꾸 개발이 되고 하니
그래요.
머리 이렇게 써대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저기 했다.
비 오는 날 딱 좋다. 운치 있고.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가면 뭐라 하던데.
네.
아유, 저거 또,
바로 저기가.
그죠.
음,
될 수 있으면은 그 다운 받을 수 있는 거를 USB에다가 이제 넣어서.
그러니까 저런 거 같은 경우는 뭐 그대로 그냥 이게 돈
여 지금 카페 안에서 지금 바깥 풍경 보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바깥 바라보는 풍경이 진짜 좋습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딱 하면은 커피 맛이 진짜 좋지요. 조명도 이쁘고. 이 뭐라고 써놨노? 가끔 그대는 바보가 되어도 괜찮다. 내보고 하는데 이거. 여기 담소원에서는 그대 말고는 모든 것이 선명하지 않은가. 일단 좋은 말입니다. 밖에 지금 비가 간간히 내리고 하니까 진짜 운치 있네요.
그래도 엄청 저기 하다고 그러던데. 힘들다고 그러고.
여기 홍천이 확진자가 생겨가지고.
맞아, 홍천에 또 확진자. 그랬을 때 조금 다니지 말라 그러니까 좀 여기도
예, 그래서 이제 다 그 얘기가 LP를 가시라고 제가.
그랬지.
그리고
아담하고 진짜 바깥 보는 저 풍경이 진짜 좋네요.
진짜 그냥 화장실 특히
아무 생각 없이 좋습니다.
여기서 7명인가 그래
그냥 좋아요.
아홉 명?
돼가지고
저희 가족이 그냥
진짜 이 사장님 그 정성 들여가지고 가꾼 흔적이 저 보입니다.
거기 무슨 3명이 그리고 아까 해수 조카도 걸려가지고 그래서 2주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뭐 다음 집회를 갔다 와서 그냥 또 가족들한테 걸렸다고.
지금 카페 그 마당에 바깥에 지금 나와가 있는데요. 이 꽃도 이쁜 거 선인장 하고 이래 이쁘게 또 다 담아 놓으셨네. 이건 도자기에 요래 또 이쁘게 담아 놨네요. 아기자기하게 진짜 잘 꾸며 놨습니다. 아, 이거 저 도자기구나. 나 이거 목마 저 나무로 만든 건 줄 알았대. 이게 도자기라며, 도자기. 도자기라고 써놨네.
카페 운치 있죠? 이쁘장하게 예쁘기도 예쁘고 잘 꾸며 놓으셨다. 아, 이거 아우, 야들아. 이거 수세미 맞죠? 수세미 맞나? 이 수세미 안 본지도 오래돼가지고 수세미 맞는 건네. 이 진돗개네. 진돗개 3마리. 아, 4마리가. 4마리네, 진돗개가. 아이고, 이쁘다. 잘생겼다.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다. 옛날에 어릴 때는 수세미 이런 걸 많이 캐와갖고, 설거지 할 때 쓰기도 쓰고 그랬는데, 요새는 이제 수세미도 시골에 가도 수세미 보기 힘들어요. 와, 딱 비 오는 날 형님 그래 딱 앉아 있어요. 또 진짜 무슨 그 분위기 확 느껴집니다. 예? <laughs> 분위기 멋진데요. <laughs> 아, 좋다. 아, 이거는 물도, 계곡 물도 이쁘다. 물까지 이뻐 보입니다. 아, 물 진짜 맑네, 여기도. 이거 앞만 봐도 참 <clears throat>
거기에 앉으면은,
귀엽게 귀엽게 잘 그려놨네.
아니, 거기 앉으면은 딱 그렇게 한번 앉아봐. 앉으면은 여기 잡으면 딱 거기에 목이 걸려? 여기 벤치 앉으라는 거 아니야?
앉아봐봐, 거기.
아, 앉아보라고요?
한번 앉아봐봐.
아, 제가 여 앉으라고?
어, 앉아봐봐. 한번 거기에 내가 볼게.
여 앉는 건가?
거기 앉는 거지.
나와요?
어, 그렇게 잡히네.
피네.
앉으면은 그렇게 하라고 그러는 것 같아.
맞아요, 각도가.
어.
아, 앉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래 카메라로 맞춰야 되겠어. 얘 하나 찍을게.
음.
아, 그렇게.
<laughs>
그래, 앉아서 그렇게 하라. 다른 데 보면, 어떤 데 보면 구멍, 얼굴 구멍 내가지고 대가리 이렇게 <laughs> 밀고 찍으라는 데도 있고 그러잖아.
형님, 빨리 공사하시다, 이거.
예? 아.
작품을 만들어 봐.
음.
뭐 이렇게 막 하는 거 잘한다며 조각하고 그러는 거.
<laughs> 저런 거, 저런 거야?
아니, 쪼매난 거, 그런 거 하는 거지.
어. 저런 건 파잖아.
좀 하는 거고 큰 거고. 이건 판 거 같아.
이거는 거리 갖고 뭐.
그렸다고 그랬어 진짜. 이건 그렸어.
저는 저 숟가락이나 젓가락 그런 거, 숟가락, 젓가락 당장 생활에 필요한 거. <laughs> 형수님, 저 앉아 보이소.
어, 앉으면은 딱 그래.
왜?
고기에 걸리네.
그러니까.
내가 앉을게. 한번 찍어봐.
형수님 사진, 형님 사진 한번 찍어줘봐요.
아니, 내가 이렇게 앉을게. 요게 딱 앉으니까 그거를 찍어봐, 한번.
저걸로 찍어봐.
어.
그러니까,
딱 잡혀. 어.
이쁘게 나오네.
어, 그래, 그래. 보니까 요 높이에 그렇게 딱 맞췄네.
아, 맞다.
앉아서 찍으라고 그런 거야.
이 각도가 나온다.
어, 앉아서 어, 각도.